안녕하세요. 오늘이 25년도 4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세월 빠르죠. 저는 늘 주말만 되면은 이젠 시간 개념, 공간 개념이 진짜 시공간을 떠나 있는 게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그 주말 이런 어떤 개념이 없어요. 그냥 알람이 아침에 울리니까 아, 일어나서 출근해야 되는구나. 알람이 안 울리면 아, 오늘 쉬는 날이구나. 이렇게 돼가더라고요. 물론 내일이 토요일이다 일요일이다 그 말은 해요, 말. 근데 말은 하는데 이 생각 속에 그게 잠겨 있질 않아요. 그냥 겉으로만 이렇게 살아가려니까 말을 내뱉고 행동을 하는 것 뿐이지 마음속에 담아있다든가 의식 속에 이렇게 담아있다든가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내일 토요일 이 정도지. 왜 내일 주말이다 그러면 뭔가 어떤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모든 거에도 막 조금씩 조금씩 놓여나 풀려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공부 마치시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진짜 진짜 공부를 하셔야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현실 속에서 이 화탕지옥 속에서 이리 부대끼고 저리 부대끼고 이리 속상하고 저리 속상하면서 그 속에서 진짜 해가는 공부가 진짜 배기 공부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기초적인 이 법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기초밖에 안 돼요. 이 법 공부라는 게 결국은 현실로 돌아와서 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하나의 어떤 과정밖에 안 됩니다. 뭐 별다른 거 없어요. 단지 생각에서 한번 벗어나면 되는데 그 생각에서 벗어나는 게 그게 <laughs> 쉬운 부분이 아니라서. 그런데 또 됩니다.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냥 목 잘리고 통이 빠지면서 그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던 그놈의 생각으로부터 깔끔하게 흔적도 없이 그놈의 생각이 없어지고 통이 빠지면서요, 그 가슴 속에 마음 속에 쌓여있던 그 찌꺼기가 그냥 깔끔하게 흔적도 없이 빠져나가 버리니까는 이제는 뭐 더 이상 뭘 생각하고 뭘 분별하고 뭘 마음에 쌓아놓고 뭘 내 마음이네 내 마음이네 늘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럴 일이 없어요. 그냥 일체 모든 게 말뿐이야, 말뿐. 거기 상황이 그렇고 인연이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또 행동을 하고 자세를 취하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반드시 이 공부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 잘리고 통이 빠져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이 공부, 깔끔한 공부가 되지를 못합니다. 아름답고 찬란한 공부가 되지를 못해요. 늘 뭔가가 걸려. 자기 자신이 알아요. 알 수 있어요. 자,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자, 도를 배우는 사람이 다만 한 생각이 있는 것을 두려워하기만 한다면 도와 어긋난다. 순간순간 개념이 없고 순간순간 하는 일이 없다면 곧 부처이다. 그러니까 걸림이 없는 거예요. 순간순간. 도를 배운 사람이 다만 한 생각이 있는 것을 두려워하기만 한다면, 생각이 있든지 말든지, 아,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 생각을 안 해야지, 분별을 안 해야지, 이게 아니라니까요. 자유롭게 모든 생각을 쓰고 모든 행동을 하는데 걸림이 없는 거죠. 그 속에서. 아, 이제 나는 공부했으니까 말도 가려가면서 하고 행동도 조심조심, 또 뭡니까, 남한테 모든 걸 베푸는 인생을 살아야지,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욕심 낼 건 욕심 내고 또 베풀 일이 있으면 베풀고 집착할 일이 있으면 집착하고, 싫은 게 오면 어떡합니까? 아, 싫다고 막 밀어내지요. 공부했으니까 뭐 싫은 게 오면, 아, 그래, 아, 나는 공부한 사람이니까 싫은 게 와도 그냥 그대로 견뎌야지. 아, 이런 거 아니라니까요. 세상 삶은 그대로 살아갑니다. 변하면 안 돼요. 변하면 공부했다고. 그러니까 그 공부한 사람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하는 어떤 상이 있죠. 그런 상을 깨뜨리셔야 돼요. 그런 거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평범해. 똑같아. 살아가는 모습은. 단지 내면이 변해서 자기 자신만 행복한 거죠. 그것뿐이라. 그러니까 도를 도다, 법이다, 마음이다, 깨달아야 된다, 통해야 된다, 이런 어떤 용어, 말에 사로잡히지 말고 휘둘리지 마시고 그런 말은 다 내려놓으시고 이 공을 한번 깨달으면 돼요. 이 공, 뭐라 말할 것 없고 뭐라 분별할 것 없는 이 자리 한 번만 확인하시면 돼요. 확인. 체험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체험하셔야 돼요. 이 밝은 자리가 마음의 눈이 한번 밝아져야 됩니다. 늘 머리에 달린 두 개의 눈으로만 세상을 바라보고 사니까 분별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이 밝은 자리가 묻혀가지고 드러나지 못하는데 이 분별의 눈이 한번 어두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 밝은 자리가 확 드러나는 찰나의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 제 아무리 배운 지식이 많고 똑똑 IQ가 높아 머리가 똑똑해도 안 됩니다.
자, 나만이 할 수 있어요. 그 어떤 아빠 찬스를 써도 안 되고 석가모니 부처님 찬스를 써도 안 돼요. 그 누구의 찬스를 써도 할 수가 없는 공부예요. 오로지 내가만이 할 수 있어요. 관심, 관심, 관심만 두고 가시면 돼요. 그 모든 거는 이제 하늘의 뜻에 맡기고 오로지 철저하게 처절하게 이 속으로 빠져들어야 됩니다. 이 속에 그냥 풍덩 이 공부 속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공부에 중독이 돼야 돼요. 중독이, 한마디로 말해서 중독이 돼야 돼요. 요즘 사람들 핸드폰에 중독돼 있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도에, 반야에, 이 법에 중독이 돼야 돼요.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완전히 미쳐야 돼요. 완전히 미쳐야 돼. 미치는 것도 그냥 이 설 미쳐갖고는 안 돼. 완전히 미쳐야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는. 자, 이것뿐이야, 이것뿐. 이 하나, 뭐 이렇네 저렇네 따지고 묻고 따질 것도 없어요. 뭘 배우는 것도 아니고, 뭐냐면 교양 쌓는 공부도 아니고 지식을 넓혀가는 공부도 아니잖아요. 그 일체 모든 아르마리에서 벗어나 버리는 공부인데 뭘 바라십니까? 뭘 원하십니까? 아니, 이미 이 속에서 살고 있다니까. 이미 물고기는 물속에서 아무 부족함 없이 살아가고 있어요. 단지 한번 그걸 확인만 하면 돼요. 확인만. 그 생각이 한번 뚝 끊어진 찰나의 경험을 통해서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 어려운 공부 아니에요. 제대로 여기다가 마음을 두고 뜻을 두고 가지를 못하니까. 물론 말은 하죠. 생각으로는 하지. 아, 모든 걸 여기다 걸어놓고 여기에 목숨 걸고 공부하고 있다고. 그런데 과연 그렇게 하고 계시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것뿐이라, 이거. 순간순간 개념이 없고 순간순간 하는 일이 없다면 곧 부처이다. 그러니까 불이 중도의 삶을 말하는 거죠. 그 무엇을 해도, 그 어떤 말을 해도 이제는 그 말에 사로잡히고 그 말에 끄달리는 그런 일이 없어요. 예전 같으면 어떻습니까? 말 한마디 해놓고도 그냥, 아, 내가 옳은 말을 했나? 또, 아, 내가 왜 괜히 그런 말을 해가지고, 이런 또 후회가 남죠. 근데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지나가면 끝이야. 그날 흘러가면 그만이에요. 순간순간 하는 일이 없다면 곧 부처이다. 순간순간 하는 일이 없어서 없는 게 아니에요. 모든 걸 다 하는데, 하루를 그대로 평소처럼 살아가는데, 아무런 흔적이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불이 중도의 삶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불이 중도니 뭐냐 다 필요 없어. 오로지 생각에서 한 번만 벗어나면 돼요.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지는 이 경험을 하면은 그 나머지는 저절로 저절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주어집니다. 드러나고, 이게 반드시 먼저 드러남이 먼저입니다. 이 밝은 자리가 드러나지도 않고 목 잘리고 통이 빠지기를 바란다? 아니죠. 먼저 밝은 자리가 드러나고 난 후에 생각에서도 자유로워지고 마음에서도 자유로워지는 거지. 이건 드러나지도 안 했는데, 아니 실질적으로 한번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수행을 하시잖아요. 어떻게 일어나는 그놈의 생각을, 어떻게 나를 힘들게 하는 그놈의 마음을 달래가지고 좋은 쪽으로 끌고 가려고 수행을 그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평생을 그렇게 하다가 말 겁니까? 그냥 이 자리에 한번 확 확인만 하면 되는데, 확인하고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빠지는 이 대경험을 한번 성취하시면은 그 나머지 뒷공부, 훅공부는 걸림없이 그냥 깔끔하게 진짜 청정법신 참 깨끗하게 훅공부가 이루어진다니까요. 청정하다, 청정, 청정. 어? 그 말이 저절로 그냥 아 이래서 이런 말을 했나 보다. 그러니까 깔끔한 공부가 돼야 됩니다. 흔적 없는 공부. 그러기 위해서는 드러나고 머리가 비어지고 가슴이 비어지는 이 경험을 삼박자가 한 번에 이루어지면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렇지만은 이 드러나고 난 후에 머리가 비어지고 가슴에서 자유로워지는 이 경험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이 공부가 결국 깨달음이라는 게 결국은 생각에서 자유로워지는 거, 자유로워지는 그런 공부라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머리에다 끊임없이 일어나는 생각을 그대로 두고 또 가슴에서 일어나는 이 생각을 그대로 두고 뭘 어떻게 하실 거냐고, 뭘 어떻게 생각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느냐고요. 그러니까 그 끝없이 일어나는 내 의지와 내 뜻과 상관없이 일어난 그 생각으로부터, 아니 생각이 없어져 버려요. 어느 날 없어져요. 목 잘리고 통미 빠지고 난 후에 훅공부가 더 진행이 되니까 불이 체험하면서 분별에서는 깔끔하게 자유로워지고, 또 헛되이 일어나는 그 쓸데없는 망상에서는 어느 날 그놈의 생각이 자동으로 저절로 없어지는 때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서두르지 마시고 너무 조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자, 오로지 지독하게 이 하나만 바라보고 가셔야 돼요. 일상은 그대로 사시고, 일상을 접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세상을 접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마음으로 생각이 자꾸 세상을 향하는 그 생각을 접으라는 거지. 몸이 있으니까 몸은 세상을 사시고 생각만 자꾸 이 앞에다 갖다 놓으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반야에 중독이 돼 있는 나 자신을 보는 날이 옵니다. 반드시 또 그렇게 돼야 돼요. 여전히 생각 속에서, 분별 속에서, 의식 속에서 헤매는 하는 이 공부 기약이 없습니다. 일체 모든 거에서 벗어나는 공부예요. 그러다 보면 그러면 이런 말도 순간순간 개념이 없고 순간순간 하는 일이 없다면 곧 부처이다. 이런 말도 그냥 아, 그래서 이렇게 이런 말을 써놨나 보구나 하고 소화가 됩니다. 뭐 별나고 특별한 일 없어요. 순간순간 하는 일이 없다면 그럼 아무 일도 안 하고, 이 말 그대로 하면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부처입니까? 아니죠. 세상은 그대로 모든 걸 쓰고 온 육식을 다 쓰고 사는데 이제 더 이상 거기에 걸림이 없는 거죠. 거기에서 자유로운 거지. 왜? 벗어나 버렸으니까. 벗어나서 그놈들을 쓰고 사니까 아니 자동으로 쓰여져요. 그러니까 반드시 생각에서 한번 벗어나야 돼요. 머리에서 벗어나고 가슴에서 반드시 벗어나는 이 경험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공부가. 그리고 난 후에 이제 더 후공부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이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라는 그 마지막 구절이 딱, 아, 이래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구나 하는 마지막 그 이야기, 말씀을 하셨구나. 즉 반본하는 현실로 탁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삿갓 쓰고 지팡이 짚고 저작거리로 가는 그 그림이 나 자신이라니까 내 모습이에요. 그게 일상으로 현실로 돌아오셔야 돼요. 반드시 이 법공부 끝내고 현실로 반드시 돌아오셔야 됩니다. 법이니 돈이 공부니 이런 딱지 다 떼어내고 이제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다 쓸어내 버리고 현실로 돌아오셔서 이제 진짜 이 치열한 현장 속에서 진짜 그 나머지 공부를 해가는 겁니다. 아직도 법에 공부에 찌꺼기가 남아있는 한은 아직 진짜 배기 공부의 맛을 못 봅니다. 그러니까 깔끔한 공부 하시고 현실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크게 체험하셔야 돼요. 크게. 됩니다. 큰 뜻을 갖고 큰 포부를 갖고 한번 여기에 올인해보세요. 뭐 남들도 하는데 이까짓 거 나라고 못하겠느냐 하는 어떤 독기를 한번 품어보세요. 이건 뭐 결코 어려운 공부고 뭘 많이 배워야 되고 알아야 되는 그런 공부 같으면은 저 같은 사람은 아예 처음부터 엄두를 못 내죠. 그런데 아는 걸 내려놓고 가야 되는, 모르면 모를수록 더 이 공부하는 데는 유리하다니까요. <laughs> 자, 이것뿐이에요. 이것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자, 주말입니다. 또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자, 이겁니다.